안녕하세요. 청주서원노인복지관입니다. 이번 달은 관절염 완전 정복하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나, 관절염이란, 둘, 관절염 관련 Q&A, 셋, 관절염 통증 완화를 위한 9가지 생활수칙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관절염이란 관절 연골이 파괴되고 관절의 염증성 변화가 일어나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관절염에는 여러 종류가 있으며 그 원인은 서로 상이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흔한 것은 퇴행성 관절염이며 이는 뼈 끝을 감싼 연골이 닳아 발생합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발생하는 관절염은 류마티스성 관절염이며 자가 면역성 질환으로 인체 여러 부분에 영향을 줍니다. 주로 손과 발의 관절에 발생하며 엉덩이, 무릎, 팔꿈치 등의 관절에서도 발생되기도 합니다. 둘, 관절염 관련 Q&A입니다. 첫째, 무릎 관절염은 완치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환자가 치료 결과를 100점으로 설정하면 실망하게 되며 80에서 90점만 나와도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치료에 임해야 합니다. 초기 단계에는 약물요법, 물리치료로 통증을 없앨 수 있습니다. 중기가 되면 지속적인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관절 내시경으로 연골 부스러기나 찢어진 연골을 절제하는 게 효과적입니다. 무릎 관절염은 100% 완치는 불가능하나 호전이 가능합니다. 둘째, 연골 재생은 가능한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관절염 환자가 통증을 느끼는 것은 연골이 손상됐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증을 없애려면 연골을 재생해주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초기인 경우에는 주사약을 무릎 관절에 주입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중기에는 관절경 시술로 연골이 없는 부위에 구멍을 뚫거나 깎아줘 섬유연골이 생기도록 도움을 줍니다. 다른 연골을 떼어내 무릎 내에 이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장기 치료 효과는 아직 단언하기는 어렵습니다. 셋째, 인공관절 수술은 어떨 때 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관절염이 심해지면 연골이 닳아 없어져 뼈끼리 부딪히기 때문에 통증이 심해집니다. 이때는 망가진 연골 대신 인공연골로 대체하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인공관절 수술을 둘러싸고 수술 후 부작용이 있어서 몇 년만 지나면 교체해야 한다는 등의 잘못된 정보가 많았습니다. 최근 보고에 따르면 수술 후 15년에서 20년이 지나도 90% 이상은 아무런 문제없이 생활이 가능하다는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넷째, 무릎 관절염을 예방하려면에 대한 질문입니다. 무리한 작업이나 일을 피하고 체중을 줄여야 합니다. 오랫동안 쪼그려 앉아있으면 무릎뼈와 넓적다리뼈 사이의 압력이 높아져 연골이 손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무거운 물건이나 아이를 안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허벅지에 힘을 주고 10초간 센 다음 다리 힘을 푸는 스트레칭을 하루 100번 이상 해주면 관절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수영이나 가벼운 걷기도 괜찮습니다. 셋, 관절염 통증 완화를 위한 9가지 생활수칙입니다. 첫째, 적당한 운동과 규칙적인 생활을 합니다. 가볍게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둘째, 딱딱한 침대에서 자되 가볍고 따뜻한 이불을 덮고 편안하게 수면을 취합니다. 잠을 자는 것도 관절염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을 취하지 못하게 되면 스트레스가 쌓이고 스트레스는 염증의 고통을 증가시킬 뿐 아니라 합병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셋째, 너무 덥거나 추운 곳, 습도가 높은 곳에서 오래 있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넷째, 정좌하는 자세보다 의자에 앉는 게 좋습니다. 다섯째, 착용감 좋고 입고 벗기 편한 옷이 좋습니다. 신발은 굽이 높지 않고 바닥이 두꺼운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비만은 관절에 부담을 주니 과식하지 않습니다. 비만은 체중을 증가시켜 관절에 무리를 가할 수 있으므로 과식으로 인한 비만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일곱째, 세수와 집안일은 가능한 한 앉은 자세에서 편안하게 합니다. 여덟째, 좌변식 화장실을 사용하며 욕실 바닥은 미끄러지지 않도록 카펫을 깝니다. 아홉째, 류마티스성 관절염엔 냉찜질을, 퇴행성 관절염엔 온찜질을 합니다. 냉온찜질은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과 경직을 줄이는 데 유용합니다. 특히 다른 통증 완화 요법과 같이 사용될 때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관절염 완전 정복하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관절염 관리를 잘하셔서 건강하게 생활하시는 청주서원노인복지관 어르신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